110번 순환소수 이것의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그랬습니다. 먼저 분수를 바꾸면 99분의 136에서 1 빼니까 135가 됩니다. 분모 분자를 9로 나눌 수 있죠. 11분의 9, 1, 9, 9, 5, 45, 11분의 5가 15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자연수를 곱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떠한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만들고 싶은 겁니다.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찾으려면 일단은 11은 필요합니다. 자연수가 되려면 11을 약분시켜야 되고 15는 3과 5의 곱이니까요. 제곱수를 만들려면 짝을 맞춰야 되죠. 3 하나, 5 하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3의 제곱, 5의 제곱 돼서 15의 제곱이라는 제곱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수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니까요. 11 곱하기 15 하면 15, 15에서 165가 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